자, 오늘은요 세 번째로 고린도전서 일 장 말씀을 갖고 말씀을 나눕니다. 우리의 자랑 오직 예수, 우리의 자랑 오직 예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어, 나누겠습니다. 사람이 에, 무엇을 자랑하는가 보면 그 사람의 가치관과 그 사람의 삶의 목적이 무엇인지 알 수 있어요. 내가 지금 자랑하고 있는 것, 내가 지금 자랑스러워하는 것, 음, 그것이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시면, 아, 지금 내가 무엇을 목적으로 하고 나의 인생관이 무엇인지가 그대로 투영된다는 것이죠. 사람은 자신이 가장 좋아하고 자신이 바라고 추구하는 것을 자랑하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학자들은 자신의 지식을 자랑하고, 비즈니스맨은 자신들의 그 돈을 자랑하고, 또 연예인들은 자기의 외모를 자랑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성도는 무엇을 자랑해야 할까요? 답을 너무나 잘 아시죠? 세뇌를 당했습니다. 예. 우리 성도는 오직 예수, 그분을 자랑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의 키가 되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삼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따라합시다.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자랑을 해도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조건이 뭐예요? 주 안에서 자랑한다는 거예요. 주 안에서 자랑한다는 게 과연 무엇일까 하는 것이죠. 바울이 이 말씀을 지금 일 장에서 이 얘기를 왜 하고 있죠? 우리가 지난번 봤을 때 고린도 교회 안에 어떤 문제가 있었다고 했습니까? 그들 안에 분쟁이 있었다고 했죠. 나는 바울파, 나는 게바파, 아볼로파, 예수파에서 파당이 생겼다고 했죠. 어, 분쟁이 있었어요. 왜 공동체 내에 분쟁이 일어났을까? 자랑하는 자들 때문입니다. 여러분, 자랑하는 마음 근저에는 뭐가 있을까요? 막 누구에게 자랑하고 싶어요. 막 뭘까요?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은 거예요. 인정받고 싶으니까 막 우리는 무언가를 계속 자랑하고 어, 싶어합니다. 이런 인정받고 싶은 욕구 자체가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문제는 이런 욕구가 사람들로 하여금 jealousy, 시기심을 일으켜서 다툼을 일으키는데 문제가 있어요. 시기심을 일으켜요. 자꾸 자랑하니까, 아우, 저 권사님은 계속 자랑을 해. 그렇게 그렇게 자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안에 시기심이 탁 생기죠. 그러면서 아, 저 권사님 그렇지 않아? 하면서 다툼이 일어나기 시작한다는 것이죠. 그게 어디서 시작된 겁니까? 자랑하는 마음. 계속 자랑하니까 꼴보기 싫은 거예요. 네, 자랑하기 시작하는 것이. 이, 이게 문제가 되었다는 것이죠. 말로 사람을 무너뜨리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어떻게 하면 말로 사람을 무너뜨릴 수 있을까요?
제일 쉬운 거는 비방이죠. 비방. 저 사람을 비방하는 것. 저 사람을 예, 말로 넘어뜨리는데 비방. 상대방에 대해서 하는 말이 비방입니다. 그런데 또 하나 넘어뜨리는 방법이 뭐라고요? 자랑입니다. 비방은 상대방에 대해서 하는 말이고요. 자랑은 나에 대해서 하는 말이에요. 나에 대해서 하는 말로 상대를 넘어뜨릴 수 있다는 거예요. 누구를 이렇게 막 욕하고 비방하는 말로도 사람을 넘어뜨리지만 나를 막 높이면서 상대를 이렇게 시기심으로 다툼으로 무너뜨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 안에는 자랑의 말들로 넘쳐났고 그로 인해서 교회는 사분 오열 나뉘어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참다 못한 바울이 편지를 보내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고린도 교회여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희들이 자랑할 것이 무엇이냐? 라는 거예요. 너희들 지금 자랑하고 있는데 한번 너희들 수준 얘기해 줄까 하면서 이십육 절 얘기합니다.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너희들 가운데는 학벌이 좋은 사람도 별로 없고 능력이 뛰어난 사람도 별로 없고 어? 명문 가문 출신도 별로 없다. 한마디로 세상 기준으로 보면 너희들은 무엇 하나 자랑할 것 없는 자들 아니냐? 그랬던 너희들을 하나님께서 택하신 것이 아니냐, 아무런 조건 없이 하는 것입니다. 자, 이 말을 들었을 때, 이십육 절의 이 말을 들었을 때 고린도 교인들이 어땠을까요? 기분이 좋았을까요? 기분 나쁘죠. <laughs> 제가 여기서 우리 아유 우리 사랑의 교회 여러분 보십시오. 뭐 배운 게 있어요? 뭐, 뭐 돈이 있어요? 뭐 이렇게 말하면은 맞긴 맞는데 기분이 나쁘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지금 굉장히 기분 나쁜 말을 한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바울은 이렇게 아주 상처가 될 정도의 말을, 후벼 파는 말을 하고 있을까요? 그들이 자랑하지 말아야 할 것을 자랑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오직 그리스도를 자랑해야 되는데 바울파, 게바파, 예수파, 아볼로파 나뉘어서 사람을 자기, 사람을 자랑하고 자기를 자랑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그들이 마땅히 자랑해야 했던 것은 무엇일까? 이십칠 절, 이십팔 절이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아멘. 더 기분 나쁜 말들로, 이 번역도 말이죠, 것들, 천한 것들 막 이래가지고 더 기분 나쁘게 느껴지죠. 예. 그들이 그렇다는 거예요. 너희들 미련하지 않냐? 어?
약하지 않냐? 천하지 않냐? 멸시받는 자들 아니냐? 실제로 고린도 교회 교인들의 구성원들이 그렇게 노예 출신 그리고 평민들로 구, 구, 이루어진 교회였던 것입니다. 특별히 이 말씀 가운데 택하사라는 말이 세 번이 나옵니다. 자, 주 안에서 자랑하라. 주 안에서 자랑한 날이 무엇일까요? 첫 번째, 하나님의 택하심을 자랑하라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나를 택하심을 자랑하라는 거예요. 나는 선택받은 자입니다. 택함 받은 자입니다. 만에 하나 천에 하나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를 택하셨다는 거예요. 이걸 자랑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선택받은 자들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chosen people, 선택받은 자들입니다. 이번에 챔피언스 리그에서요, 파리 상제르맹이 우승을 했어요. 이강인 선수가 그 팀에 있는데 기뻐하는 모습을 티비에서 봤습니다. 그런데 결승 경기에 일 분도 못 뛰었어요. 팬들이 너무너무 아쉬워했죠. 감독 눈에 택함받지 못한 거예요. 뭔가 눈에 난 거죠. 선택받지 못해서 얼마나 아쉬웠겠습니까? 선수들은 감독에게 선택받기를 원합니다. 배우는 영화 감독에게 주연으로 선택받기를 원합니다. 연애하는 청년은 사랑하는 여인에게 하나뿐인 사람으로 선택받기를 원합니다. 정치인은 어떻게 해요? 국민에게 대표자로 선택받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우리 놀라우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셨어요. 우리가 택함 받았다는 거예요. 영광 중에 영광이고 감사 중에 감사이고 은혜 중에 은혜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잊지 말아야 됩니다. 나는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거예요. 요즘 젊은 사람들 말로 픽, 픽 당한 거예요. 하나님 날 pick up 하신 거예요. 얼마나 이것이 영광이고 감사이고 은혜입니까? 이것을 칼빈은 그의 오 대 교리 튤립에서 무조건적 선택이라고 얘기했죠. 제가 왕년에 이 다섯 가지로 설교했던 것은 기억나십니까? 기억나시죠? 오 대 교리로 설명했잖아요. 내용은 기억 안 내드려도 튤립 가지고 설명했지 않습니까? 그 튤립, T U, 두 번째 unconditional election, 무조건적인 선택. 하나님이 우리를 조건 없이, 이 사람은 앞으로 믿음이 좋을 어떤 씨가 보여서 선택한 것도 아니고 좋은 가문이어서 뭐 이런 조건 없이 우리를 택했다는 것이죠. 홍수가 나서 사람들이 물에 막 휩쓸려가고 있다고 생각해 주십시오. 홍수가 나는 사람들이 다 끌려, 쓸려 내려가고 있어요. 그대로 두면 어떻게 됩니까? 다 죽는 거예요. 그들은 이미 죽은 목숨이에요.
물을 거슬러서 육지로 올라올 수 있는 능력보다 물살이 훨씬 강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육지 쪽에서 갑자기 밧줄이 날아오고 그 밧줄을 붙잡은 사람이 살아났다고 해보십시오. 물이 휩쓸린 모든 사람에게 밧줄이 똑같이 날아오지 않고 선별적으로 날아왔습니다. 그 경우에 밧줄을 던진 사람을 unfair, 불공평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그럴 수 없다는 거예요. 홍수가 나지 않은 곳에 사는 사람이 그 사실을 알고 밧줄을 던져서 몇 사람들을 구한 이에게 불공평하다고 비난한다면 이것이 정당한 일이냐는 것이죠. 정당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의 행동을 오히려 칭찬할 거예요. 높이 칭찬할 거예요. 그가 던진 밧줄을 잡고 살아난 사람이라면 더욱 그러하다는 것이죠. 우리가 그러하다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어요. 홍수로 다 떠내려가 다 죽을 수밖에 없는 자인데 만에 하나 천에 하나 그가 던진 밧줄을 붙잡고 살아난 자예요. 우리에게 어떤 조건이 있었습니까? 조건이 없죠. 오직 이것을 은혜라고 말해요. 그래서 우리는 자랑할 것이 없다라고 오늘 바울이 얘기하는 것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에서 무엇이 느껴집니까? 하나님께서 자기 자랑하는 것을 얼마나 싫어하는지, 자기에게 영광을 돌리는 것을 하나님께서 얼마나 극도로 싫어한다는 이 사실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자기 자신을 높이는 것, 자기에게 영광을 돌리고 자기 자랑하는 것을 극도로 싫어하시는 분이십니다. 이것은 곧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원수가 되겠다는 거예요. 성경 속에서 자기를 자랑하려다가 하나님께 큰 징계를 받은 인물, 사건, 어떤 게 떠오르십니까? 도와주십시오. 누구요? 사울. 어, 사울도 있겠네요. 또 누가 떠오릅니까? 여러 사람이 떠오르는데 전 히스기야. 히스기야가 어땠습니까? 병들어 죽게 되었을 때 간절히 기도해서 기적적으로 십오 년을 더 생명을 연장받게 되죠. 그런데 그가 죽을 병에서 나았다는 말을 듣고 바벨론 왕의 그 사신, 사신들이 왔을 때 그들 앞에 자기의 내탕고를 다 보여주고 입에 침이 마르도록 자랑을 합니다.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이사야 선지자 예언대로 바벨론의 침공을 받아서 왕궁의 모든 것이 바벨론으로 옮겨지고 그의 아들들이 사로잡혀가서 바벨론의 환관이 되는 비극을 맞이하고 결국 나라는 망하게 됩니다. 우리 하나님은 자랑하는 것, 그래서 교만해지는 것을 극도로 싫어하신다는 것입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였죠. 다윗이 주변 나라를 다 평정하고 나서 무엇을 했습니까? 인구조사를 했어요. 왜 했습니까? 자신의 힘과 능력으로 나라가 유지되고 있다라는 것을 드러내고 자랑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괘씸하게 보셨습니다. 이로 인해서 세 가지를 택하라고 했는데 그 가운데 하나를 택해서 사흘 동안 온역이 이스라엘 가운데 퍼져서 칠만의 백성이 목숨을 잃게 되었던 것이죠. 중세 수도사들 사이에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 가운데요, 재미있는 얘기했습니다. 성자라고 불리는 아주 유명한 그 사람이 있었어요. 수도사 중에. 이 마귀는 이 성자를 넘어뜨리기 위해 온갖 방법을 다 동원했습니다. 돈으로도 여자로도 명예로도 유혹했지만 꿈쩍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마귀 대장이 이 성자에게 가서 귓속말로 단 한마디를 했는데 성자가 무너지게 됩니다. 어떤 말이었느냐? 네 동생이 교회 주교가 됐대. 네 동생이 교회 주교가 됐대. 시기심을 일으키는 말, 자랑하는 말을 집어넣었더니 자랑과 시기심을 이기지 못하더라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 사람입니다. 또 한 가지 우리가 자랑해야 될 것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음을 자랑해야 됩니다. 따라합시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음을 자랑하라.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 안에 있다, 그리스도 밖에 있다, 이것은 천지 차이예요. 그렇죠? 여기에 줄을 쭉 긋는데 이 줄 안에 있는 것과 줄 밖에 있는 것은 천지 차이입니다. 예수는 우리의 도피성이 되십니다. 도피성, 도피성은요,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복수자로부터 생명을 보호받기 위해, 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만드신 장치예요. 피난처입니다. 이 사람은 도저히 그 어떤 것도 자기의 목숨을 부지할 사람도 장소도 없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도피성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 도피성에 들어갔을 때 그는 얼마나 감격스러웠겠습니까? 저기 멀리 보이는 도피성만 들어가면 살 수 있다. 도피성으로 달려가는 이 사람의 모습, 이게 바로 우리들이에요. 저 방주로 들어가기만 하면 살 수 있다. 북한 탈북자들이 봤죠. 제삼 국 그 대사관 안으로 뛰어들어가는 그 모습, 중국 대사관으로 뛰어들어가는 그 모습 말이죠. 아버지는 성공했는데 어머니와 그 딸은 성공하지 못해갖고 그 공안에게 잡혀가는 그 눈물 나는 장면 보지 않습니까? 그 대사관 안에 들어가면 안전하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안전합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안전합니다. 길이 있고 진리가 있고 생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요, 우리들에게 있어서 보물 창고와 같습니다. 우리가 필요로 하는 모든 것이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이것을 바울은 삼십 절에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아멘. 이 삼십 절 말씀은요, 우리의 정체성과 예수님의 정체성, 이 두 가지를 말씀해주는 본문입니다. 우리 너희는 어떤 자들이냐, 예수는 어떤 분이시냐. 자, 그런데 우리가 예수 안에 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예수 안에 있다는 것은 예수와 연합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것이 내 것이 되었다는 의미이죠. 우리가 예수 때문에, 예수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의 안에 무엇가 생, 무엇이 생기게 됐다? 지혜가 생긴 거예요. 우리 안에 의로움이 생겼고, 우리 안에 거룩함이 생겼고, 우리 안에 구원함이 생긴 것입니다. 누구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가 예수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우리는 미련한 자들인데 지혜가 생겼고, 불의로 가득 찬 자들인데 의롭게 되었고, 죄인이었는데 거룩해지게 되었고, 사망에 빠질 수밖에 없는 자였는데 구원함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무엇을 자랑하라고요? 내가 예수 안에 있다는 것을 자랑하는 것입니다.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기 때문입니다. 내가 그분 안에 있음을 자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벌통, 우리가 보죠. 벌통. 여왕벌이 그 안에 있으면요, 수많은 벌들이 꿀을 가져옵니다. 그런데 세상에 여왕벌이 출타하죠. 여왕벌이 어디 마실 나가면요, 난리가 나. 벌통은 금세 다른 벌레들로 가득 차게 됩니다. 능력은 오직 여왕벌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온갖 꿀벌들이 사방에서 꿀을 실어 나르듯이 모든 좋은 것들이 예수 안에서 나의 심령과 우리의 가정을 찾아오고 나를 다스려서 나의 삶이 질서가 있고 건강하고 윤택한 삶으로, 풍성한 삶으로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가 내 삶 중심에 계시지 않으면 우리의 삶은 금세 무질서해지게 돼요. 우리가 사영리, 전도할 때 사용하는 그 사영리에 나오는 그림이죠. 여러분, 왼쪽 그림이 좋아요? 오른쪽 그림이 좋아요? 잘 말씀하셔야 돼요. 그림을 자세히 보시면 의자, 마음의 우리 중심에 내가 중심에 있는 거예요. 왼쪽 그림은. 그러니까 삶이 무질서하죠. 예수님은 내 마음 밖에 있어요. 그런데 내 마음, 그 마음 보좌에 예수님이 딱 중심에 계시고 나는 그 아래에 있으면 우리의 삶은 어떻게 됩니까? 질서 있게 된다는 거예요.
내, 내 삶이 요즘 왜 이렇게 무질서하게 느껴질까? 뭔가 분주하고, 어? 몸은 여기 있는데 마음은 저기 있고, 자꾸 과거에 내 마음은 있고 미래에 내 마음은 있고 현재는 없고 지금 만나는 이 사람에게는 진심이 없고, 왜 이렇게 분주한 것일까? 왜 이렇게 질서가 없는 것일까? 왜요? 내 마음 중심에 내가 있기 때문입니다. 내 마음 깊은 곳에 나를 모시고 있기 때문입니다. 내 마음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면 우리의 삶은 저절로 저절로 질서 있게, 그분은 질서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을 움직이실 줄로 믿습니다. 자랑의 반대는 무엇입니까? 자랑의 반대, 자랑하지 않는 거, 부끄러워하는 거, 수치예요. 자랑의 반대는 수치입니다. 내가 자랑스러워하는 거, 반대로 내가 부끄러워하는 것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랑이라는 말을 부러움이라고 얘기해보죠. 내가 막 부러워하는 것, 그래서 내가 마침내 자랑하게 된 것. 그렇다면 우리 인생엔 바로 이 두 가지가 있어요. 내가 부러워하는 것과 내가 부끄러워하는 것. 우리 인생은 이 부러움과 부끄러움의 투쟁입니다. 내가 부러워하는 그것을 막 얻고자 하는 것, 그리고 내가 부끄러워하는 이것을 가리기 위해서 살아가는 투쟁의 삶이 우리 인생이죠. 우리는 살면서 부러워하는 것들이 나이대마다 생깁니다. 한번 정리해보니까 그래요. 십 대 때는 여러분 뭘 부러워했습니까? 외모를 부러워하고 또 자랑하고, 이십 대 때는 자기의 학력을 자랑하고 혹은 누군가를 부러워하고, 삼십 대 때는 결혼한 것을 부러워하고 혹은 자랑하고, 사십 대 때는 직장 가진 것을, 오십 대 때는 자기의 자녀들을 자랑하고, 육십 대 때는 손주들을 자랑하고, 칠십 대 때는 자신의 건강을 자랑하거나 누군가를 부러워하며 삽니다. 그런데 정말로 하나님 앞에 섰을 때도 내가 그렇게 자랑하던 것들이 자랑하는 것이 될까요? 내가 그렇게 부러워하면서 얻고자 했던 것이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여전히 그것이 부러워하는 것일까요? 반대로 부끄러움이 될 겁니다. 내가 그렇게 그렇게 부여잡고 있었던 그 돈이 하나님 앞에 섰을 때는 뒤로 숨길 수밖에 없는 부끄러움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내, 내 외모 때문에 그렇게 뭐 죽고 사네 죽네 사네 했던 그, 그 내가 부러워했던 것들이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부끄러운 것, 내가 추구했던 그것이 과연 부끄러운 일이 될 것인지 자랑할 일이 하나님 앞에 될 것인지를 우리는 늘 생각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가슴에 주렁주렁 매달고 자랑하던 것들이, 학력이라는 메달, 돈이라는 메달, 그런데 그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그것을 붙잡고 자랑스럽게 생각했던 자신이 부끄러워지는 순간이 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최고의 부끄러움이 뭘까요? 하나님 앞에서 최고의 부끄러움, 내가 평생 믿었던 것이, 내가 평생 자랑하고 내가 자부하고 선전하고 좋아했던 것이 거짓으로 드러날 때일 것입니다. 최고의 부끄러움입니다. 그분 앞에 내가 그렇게 그렇게 평생을 걸고 목적으로 삼고 추구했던 그것, 그것이 거짓으로 드러날 때 그런 최고의 부끄러움을 느낄 것입니다. 그럼 반대로 우리의 최고의 자랑은 무엇일까요? 최고의 부러움은 무엇일까요? 최고의 자랑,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그 건물의 가장 요긴한 모퉁이 돌이 되었을 때입니다. 사람들이 완전히 무시했는데 알고 보니 그것이 그것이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실은 그 건물의 가장 중요한 돌로 변신되는 것, 이것이 우리의 최고의 자랑이 될 것입니다. 내가 무시했던 것이, 내가 예수를 무시했는데 살면서 그분의 능력을 무시했는데, 그분의 이름을 무시했는데, 내가 무시하며 살던 것이 그분이 내 삶의 가장 중요한 모퉁이 돌이라는 사실로 드러날 때, 그것은 수치였지만 정말로 내가 귀하게 여길 때 이것이 최고의 자랑이 된다는 것입니다. 최고의 자랑은 하나님의 택하심을 자랑으로 삼는 삶, 그리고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음을 자랑으로 삼는 삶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는 오늘 어떤 것을 자랑하며 살고 있습니까? 무엇에 대해 자랑스러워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 내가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것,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음을 자랑하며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말씀 기억하면서 잠잠히 우리 회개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지금 자랑했던 것, 내가 부러워했던 것, 마지막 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아무것도 아닌 정말 부끄러운 것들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도록 오직 예수가 나의 자랑이 되기를 위해서 이 시간 기도합시다. 내가 자랑하는 것들, 부러워하는 것들 무엇입니까? 이 시간 성령께서 들려주실 때 이 시간 주 앞에 다 내려놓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택하심을 자랑하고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음을 자랑하며 살겠습니다. 결단하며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